오늘 게임의 목표, 수박 하나라도 <laughs> 만들기. 오늘은 수박 게임을 할 거고요. 한글날이라서 한국어만 쓰면서 지금 영어 많이 써야 돼. 퍽! 쉣! <laughs> 유하 유하! 아 유하씨!
유아가 뭐야?
아! 빨간 버튼 친구들 안녕! <laughs> 아 빨간 버튼!
버튼이요?
잠깐만 뭐라 해. 아 빨간 단추 친구들 안녕! <laughs> 조졌다. 야 해보자! 근데 소리가 안 들려. 아 무슨 게임인지 설명 안 했다고?
게임이라 게임.
<laughs> 자, 이 게임은 과일들을 합쳐서 수박을 만드는 게임. 자, <laughs> Let's get it! 아, Let's get it 미친년아! <laughs> 진짜. 제가 오늘 소리가 많이 비울 수도 있어요.
8분 영상 하나 뽑았다.
<laughs> 자, 앵도 맨 왼쪽에다가 두고. <laughs> 난!
선생님 배 찢어질 것 같아요.
웃겨? 난 지금 존내 진지한데? 음도라도 열어줘요. <laughs> 사운드. 아 진짜, 아 진짜 밉다.
게임 BGM 업반 과일 이름.
와. 자, 시작이에요. 오늘
너, 너, 너.
방종 크.
요요 에미나이 아주 미제 앞잡이가 따로 없구만. 길에 저 참새 같은.
<laughs> 나 말하기 힘들어. 씨발. 오케이. 아 오케이 미친년아. 아 킹.
크크크 크크크크 오케이.
오케이.
수박은 무슨 저거 수박 밑에 초록색 과일도 못 만들겠네. <laughs> 진짜 개 짜증나. 이번 연도 내내라니 그게 무슨 소리니. 친구야.
이 에미나이 미대의 빠가 냄새가 솔솔 나는 것.
<laughs> 아 진짜, 아 이거, 아니 뭐야 이거 잘못 넣었잖아. 나 말 잘하고 있냐? 이거 맞나? 조용히 하세요. 나 지금 집중해야 되니까. 아 그걸로 하는 거예요.
스위치.
<laughs>
오늘 저녁 뭐 드셨어요?
오늘 저녁은 내가 내일 갈 데가 있어가지고. 나 말 잘하고 있냐? 남편이랑 치즈를, 씨발. <laughs> 빵은 고유 명사냐? 고유 명사는 그래 인정해줘. 그럼 우리가 해주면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
아 오케이.